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MLB 파크라고 야구 커뮤니티로 되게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 올라온 어처구니 없는 아찔한 쪽지를 받은 <laughs> 사연인데 제목은 그래요. 옆집 여자에게 쪽지를 받았습니다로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우선 본문부터 읽어드리자면, 진짜 어처구니 없는데 5가지를 부탁하네요. 1. 일요일 12시 이전에 빨래는 참아주세요. 누군가에게는 휴식의 방해일 수 있습니다. <laughs> 2. 평일 퇴근하고 청소기는 좀 자제해주세요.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3. 집에서 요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공동주택에서 민폐입니다. 4. 새벽 배송도 자제해주세요. 잠자다 깨기 일쑤입니다. 5. 이외에도 민폐가 될 일은 하지 마세요. 공동생활을 이해하신다면요. 진짜 뭐 이딴 여자가 다 있지 그런 느낌이네요. 인덕션 기본 옵션인 오피스텔에서 요리는 왜 못하게 하는 거고, 퇴근하고 오면 6시 15분, 보통 청소기를 돌리는 게 6시 반인데 이때도 청소기를 돌리지 말라니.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요. 마지막에는 3월 8일부터 위 행동이 반복될 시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쓰고 자기 지장까지 <laughs> 찍어놨네요. 하, 도라이를 만난 것 같은데 이웃 잘 만난 것도 힘드네요 진짜라는 글이 올라왔거든요. 사실 뭐 이런 류의 글을 보게 되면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워낙에 주작이 판치잖아요. 그래서 뭐 남자 같은 경우도 뭔가 과장해서 쓰고 여자 같은 경우도 뭐 과장해서 쓰고, 그래서 뭔가 서로 서로 이게 혐오라고 해야 되나? 남자와 여자는 사실 따지고 보면 이제 바꿔 바뀌는 공생관계인데 <laughs> 근데 이렇게 뭐 혐오한 게 많다 보니까 이런 사연들이 와도 난 사실 쉽게 믿지는 못하겠어. 근데 문제는 이분이 이 글을 쓰고 나서 또 자기가 받은 편지를 올려놨더라고. 그래서 그 편지에 지장까지 찍혀 있는 거야, 살짝 보니까. 그러니까 이걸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편지 내용을 또 이게 읽어드리자면 진짜 그렇게 됐어요. 이거는 뭐 너무 길어서 이거 어떻게 다 읽어줘야 되나. 뭐 요점만 말하자면 이 사람이 이게 서로 이게 푸닥거리를 했나봐요. 한번 푸닥거리를 해서 이 여자 다시 글을 쓴 것 같은데, 그 내용이 보면 이제 중요 내용이 보면 이전 경고문에 게재한 3월 28일자 이후 더 이상 하지 말라는 법적 조치 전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내용을 처음으로 공고하는 말 그대로 경고문입니다. 다시 좀 읽으세요. 그리고 쪽지가 아니라 경고문입니다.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쪽하고 문서 주고받자고 붙인 게 아닙니다. <laughs> 라고 시작을 해가지고 경고문으로 해결이 안 될 시에 법적 조치를 바로 하겠다는 겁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뭐 이게 보면 또 그게 적혀있어. 작성자 본인이 1월부터 평일 주중에 외출 시 외부에서 신변의 위협을 느껴 이미 신변보호 대상자로 경찰서에 등록이 되어 있대. 지문조회가 필요하면 하시고 경찰서에 갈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서 가도록 할 것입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 봐갖고 이 정도면 사실 이제 주작이라고 보기는 힘들잖아. 그래서 이 남자들은 이게 섬세하지가 못해갖고 이 정도까지 이렇게 장문의 글을 쓰고 지장까지 찍어갖고 주작을 하진 않거든. 보통 그렇단 말이야. 글씨 봐도 또 여자 글씨인 것 같고. 그래서 결국 이걸로 이제 푸닥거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작성자 후기 보면 이제 결국에는 쪽지 때문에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생활지원센터에 내려갔다 왔는데 그 몇 호 몇 호 아가씨 얘기를 하니까 센터 직원분이 아, 그 여자요? 바로 이러신다고. 뭐 굉장히 유명했겠지. 그러면서 작년에도 그렇게 한 명 쫓아냈다고 <laughs> 하면서 작년에 제 방 살았던 분이 받은 쪽지를 바로 보여주시네 하면서 경비실에서 되게 유명이 높은, 악명이 되게 높은가 봐요. 그래서 이후에도 그 여자 때문에 계약을 파기하고 나간 사람이 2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는 되게 난감한 게 아직 10개월 가까이 남았는데 계약이 어찌 해야 될지 미치겠다 해서 이런 사연을 MLB 파크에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사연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러 커뮤니티에 퍼지고 있거든요. 근데 뭐 남초든 여초든 가리지 않고 반응은 거의 똑같아요. 와, 뭐 저런 또라이들가 다 있냐, 와 미친년이다, 다 이런 반응인데, 근데 여기서 그럼 다시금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왜 이런 또라이 같은 사연은 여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을까에 대해서 제가 잠깐 생각을 해봤거든요. 보통 이렇게 뭔가 또라이 같은 사연에 남자들은 잘 안 올라온단 말이야. 근데 그게 여자가 뭐가 또라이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조금 공격적인 건 남자들이 훨씬 많거든요, 여자보다. 공격적이 더 많아갖고 실제로 교도소 가보면 남자가 훨씬 많단 말이에요, 여자보다. 교도소에 한 90%가 남자일걸요? 그때 공격적이고 가는데 그 실현되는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일전에도 말했지만 남자 여자의 공격성인데 그 방식이 다르다고 했잖아. 여자들은 이게 뭔가 좀 이렇게 그런 공격성이 hysterical한 이런 부분으로 나타나게 되거든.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이 되잖아. 그럼 일단 둘 중 한 명은 뒤지지. <laughs> 일단 둘 중 한 명은 뒤지지. 그러니까 죽인 놈도 깜빵 가 있고, 그리고 맞은 놈도 뒤졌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연이 올라올 수가 없는 거야. 이런 약간 hysterical한 사연 같은 경우는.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그게 다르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뭐 이런 도라이들이 없는 방법인데 없어져야 되는데, 이런 분들은 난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지 이런 것들이 치유가 되는지, 이런 또라이 같은 병은 어떻게 자연 치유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예전에 제가 어떤 만화에서 이런 내용을 본 적이 있거든요. 만화책이어서 기억은 안 나는데, 누가 그런 거야. 왜 사람을 죽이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어떤 꼬마애가 굉장히 순수하게. 그래서 나도 여기서 딱 봤는데, 야, 사람을 왜 죽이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그냥 살인은 나쁜 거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 근데 그때 한 변호사였나? 변호사였나? 누구였나? 머리 좋은 사람이었어. 이렇게 애한테 설명해 준 게, 만약에 사람을 죽여도 된다면 너도 누군가한테 죽임을 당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모두가 이게 두려움에 떨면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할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암묵적으로 약속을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되게 그럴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hysterical한 여자들은 뭐 내가 뭐 그쪽에 전문 쪽은 아닌데 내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뭔가 hysterical한 걸 부리면 사람들이 전부 다 맞춰주니까 보통 이렇게 정신 나간 또라이들은 주변에서 피하거든. 진짜 또라이들은 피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약간 어린애 같은 거지. 떼쓰면 다 되니까 그렇게 해왔던 것들인데 이런 떼를 쓰다가 자기보다 더한 또라이를 만나면 이게 좀 자연 치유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자기가 이게 땡깡 부리다가 또라이 짓을 몇 번 하다가 더 심한 또라이를 만나서 자기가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한 4번, 5번 반복되다 보면 아, 이제 또라이 짓을 하면 내가 힘들구나 라는 것들이 <laughs> 자연적으로 학습되면서 이게 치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뭐 여하튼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와서 보면 제일 불쌍한 일단 저 남자죠. 저 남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미 낙장 불입이란 말이야. 10개월 나왔는데 <laughs> 10개월 동안 그냥 뭐 몸 사려야지. 어쩔 거야. 근데 저 남자도 어떻게 따지고 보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그래서 그냥 도망가야 돼. 도망가고 그냥 요리 근데 요리는 어떻게 할란가? 인덕션에 요리한 건 어떻게 알고 요리하지 말랬잖아요 이럴란가? 그래서 근데 궁금하긴 궁금한데 그래도 좀 뭔가 100번 양보하자면 새벽 배송은 나도 좀 이해는 할 것 같아. 새벽 배송은 너무 민감해서 자다가 깨잖아. 그러면 새벽 배송은 좀 이게 민감한 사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긴 한데, 근데 결론적으로 저 남자도 지금 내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걸 아니까 그냥 자기도 이제 울분이 터져가고 그런 사연을 찍어서 올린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걸로 위안을 삼자 이렇게 그냥 올린 거란 말이야. 그 옛날이었나 언젠지 모르겠는데 미국 보스턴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냐면 그 어떤 한 여자가 열차에 이렇게 열차 플랫폼이랑 열차 사이에 발이 이렇게 낑기는 사고가 벌어졌어. 그래서 열차랑 플랫폼 사이에 발이 낑기니까 이게 다 벗겨져, 살갗 다 벗겨나오고 뼈가 훤히 드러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근데도 그 여자가 했던 말이 ambulance를 부르지 말라고 했거든요. Ambulance. 왜 ambulance를 부르지 말라고 했냐면 미국에서는 ambulance를 부르면 3,000불이 청구가 된대요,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3,000불 돈이 없으니까 제발 ambulance 부르지 말라고 라고 이렇게 했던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미국도 되게 문제가 많지. 얼마나 문제가 많아. 그러니까 지금 와서 뭐 버니 샌더스 같은 사람들이 이게 굉장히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의료보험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한편으로 이게 보면 나는 이게 어차피 이런 정신 나간 도라이를 이렇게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는 근거는 없거든. 근거는 없는데 가장 이게 보면 내가 신경을 쓰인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경우 발생된 사회적 비용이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뭐 신고를 하면 이미 자기 신병 등록이 돼 있다 했잖아요, 경찰에. 얼마나 경찰서에 신고를 했을 거야, 이런 걸로. 그러니까 이미 등록이 되고 이미 경찰서 내에도 블랙리스트가 돼 있는데 <laughs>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보면 어차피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더 심한 또라이가 아닌 이상 이 사람을 치료시킬 방법은 없단 말이야. 갱생시켜줄 방법은 없고, 이 사람이 일생 동안 계속 이렇게 전화를 하고 경찰을 부르고, 경찰도 만약에 계속 부르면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왔는데 옆집에서 요리를 했다고요! 이러고 옆집에서 빨래를 했다고요! 청소기 돌린다고 이러면 지들도 얼마나 황당할 거야. 근데 그런데 이제 굉장히 많은 비용이 발생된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이런 뭔가 도라이 사연을 보게 되면 일단 첫 번째 남자들이 할 수 있는 경우 여기서는 남자든 여자든 간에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인데 여기서 발생된 사회적 비용이 굉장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누군가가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법안을 발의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뭔가 경찰이나 뭐 소방서도 그 구급차도 얼마나 장난이 심해. 그래서 장난이라기보다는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자기 불러가고 구급차로 빼요 빼요 실려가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소방서나 경찰서 내에서도 이게 자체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야 이건 진짜 좀 과한 것 같다라는 그게 떨어지면 거기에 이제 비용이 청구되도록 있잖아. 그래서 이런 법안은 좀 꼭 발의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튼간에 오늘의 정신 나간 여자 이야기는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뭐 어차피 이건 답은 없어. 답은 없는데 그냥 너무 신기해서 올린 건데, 다음에 뭐 혹시라도 또 이런 정신 나간 사람들 이야기가 있으면 그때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여튼 뭐 오늘의 이야기는 그냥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빰!